그럼 우리 다 함께 마음과 뜻을 모아서 함께 결의문 낭독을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네, 2022년 대의원대회 결의문. 네, 그럼 함께 낭독하시면 되겠습니다. 코웨이와 교섭을 시작한 지 10개월, 천막 농성에 돌입한 지 석 달이 넘어가고 있다. 조합원들의 영웅적인 투쟁의 힘으로 교섭을 이어나가고 있지만 우리 투쟁을 냉철하게 돌아보고 우리가 나아갈 길을 찾고 전열을 가다듬으며 본격적인 싸움을 준비해야 할 시점이 다가왔다. 우리를 둘러싼 여건들이 녹록치 만은 않다. 극변하는 국제 정세와 사회 변화는 노동자의 삶을 위협하고 있으며 더욱이 윤석열 정부가 반노동 정책의 기조를 표명하고 있어 사회 불평등은 더욱 심화될 것이라 예측된다. 윤석열 대통령은 법대로 하라고 이야기한다. 하지만 우리는 기존의 법과 제도의 잣대로 본다면 설 자리가 없다. 우리를 위한 법과 제도는 세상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기 때문이다. 세상은 우리를 특수고용 노동자, 자율근로소득자라고 하고 있다. 말이 좋아 자유이지 모든 것을 알아서 하라는 것이다. 업무에 들어가는 비용도 알아서 해결하고 발생하는 문제도 알아서 해결하라는 것이다. 최소한의 비용으로 우리를 부려먹고 아무것도 책임지지 않겠다는 것이 우리를 규정하는 저들의 법이다. 그리고 코웨이는 이런 법과 제도에서 단 한 걸음도 물러설 수 없다고 여기고 있다. 우리는 지난 투쟁의 과정에서 기존의 법과 제도를 그대로 두고서 코웨이와의 교섭만으로는 한 걸음도 진전하기 어렵다는 것을 뼈저리게 자각했다. 이제 우리의 처지를 근본적으로 바꿔버리기 위해 회사의 벽을 넘어 더 큰 싸움을 준비해야 한다. 우리는 그간 투쟁을 통해 특고 방문 점검 노동자로서 업계 최초로 교섭을 열어내는 데 성공했고, 우리의 투쟁은 업계 노동자들에게 스스로 노동조합으로 뭉쳐 노동 현장 교섭을 주도하는 희망의 길을 열어주었다. 이제 특수고용 방문 점검원 표준계약서 쟁취 투쟁으로 새로운 길을 열어야 한다. 지금 우리가 가고자 하는 길이 또한 역사가 될 것이며 우리 투쟁의 승리는 누구나 한 처지에서 일하는 노동자들에게 이익이 될 것이고 실력하는 노동자에게 바라는 길이 될 것이다. 우리의 싸움은 상당히 어렵지만 처음 가보는 길이며 험하고 고단한 싸움이 될 것이다. 하지만 우리의 승리를 위해서 나아가 이 땅의 노동자들의 노동 환경을 바꿔내는데 초석이 된다는 성실한 사명감으로 다음과 같이 힘차게 투쟁할 것을 결의한다. 하나, 코웨이와의 인단협 투쟁 승리를 위해 먼저 결의하고 조합원을 투쟁의 주체로 세울 수 있도록 빈틈없이 소통하며 투쟁에 앞장설 것을 결의한다. 하나, 우리의 투쟁 승리를 위해서 회사의 담장을 넘어 법과 제도를 바꾸는 투쟁이 필요하다. 사회적 투쟁으로 특수고용 방문점검원 표준계약서를 우리의 힘으로 투쟁하여 실시할 것을 결의한다. 하나, 우리는 코웨이 코디코닥지부의 조합원들을 대표하는 당으로서 이 투쟁의 승리를 위해 끊임없이 배우고 솔선수범하여 실천할 것을 결의한다. 2022년 6월 20일 제3차 코웨이 코디코닥지부 정기대의원대회 참가자 일동.
이것으로 일부 개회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휴식을 하기 전에 입구에서 나누어드린 손피켓이 있을 겁니다. 그 손피켓을 모두 꺼내 들고 사진 촬영 한번 하고 휴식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손피켓 모두 꺼내 들고 제가 구호를 선창하겠습니다. 마지막 뒷구 세 번 외치시고 투쟁으로 마무리하시고 사진 촬영하고 휴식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 끊으셨습니까? 방문점검 노동자 단결하여 표준계약서 정비 투쟁 승리하자!
승리하자! 승리하자! 승리하자! 투쟁!
전자원 총장으로 임단협 투쟁 승리하자!
승리하자! 승리하자! 승리하자! 투쟁!